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개그우먼 박나래님의 타로사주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생, 환원한 숫자는 사 번, 황제예요. 자, 여자야. 여자라면 기본적으로 여성성은 갖고 있는데 그 여성성에 플러스 뭐가 붙은 겁니까? 그렇죠. 아버지 같은 책임감, 그리고 의무감, 단호함, 철저함, 계획적인 이런 성향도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좀 단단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황무지잖아. 황야잖아. 그렇게 황폐하고 메마른 땅에 자신의 왕국을 건설할 만큼의 그 지도자다운 면모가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박나래는 끌려다니는 사주는 아닌 거예요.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이끌어내고 만들어내는 사주임에는 분명합니다. 이분이 지금 나래바로 유명하죠. 물론 나래바에서 음식도 만들고 많은 지인들 초대해서 베푸는 정도 굉장히 중요하게 이 사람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성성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내재된 나래바의 운영의 본인만의 철칙은 뭐냐면 내 사람에 대한 단돌인 거죠. 자, 이 사람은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누군가가 이 안에 들어오게 되면 나의 지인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럼 나의 지인으로서 확인하는 지점에서의 나래바의 운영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래바에 초대한 사람들에 대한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 나의 식구로 맞이한다는 느낌? 그래서 단돌이 하는 느낌으로서의 단호함, 울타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왕 카드는 그 울타리의 개념이 약간은 불분명하거든. 다 괜찮아 하고 안아주는 어머니의 개념이라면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테두리 안에 들어온 내 식구는 확실히 내가 건사하겠다. 이런 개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밖으로 나간 사람에 대한 단호함이 있는 거고 이 안에 들어온 사람에 대한 철저한 책임의식과 같이 함께 하려는 협업의 정신도 굉장히 강한 겁니다. 그게 내 왕국, 내 나라에 들어온 나의 백성을 대하는 카리스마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분이 지금 이천육 년도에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우먼으로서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그때 사주 한번 가보죠. 자, 몇 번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대부분은 칠 번이 조금 많이 나와요. 무언가 자기 자신 스스로가 아, 내가 이 길을 걸어, 걸어가야겠구나 하는 뭔가 주인공이 되는 시점, 그래서 말에 올라탄 시점, 사주로 말한다면 반안살, 그래서 말 안장에 올라서 장성살, 누군가의 우두머리로서 내 인생을 뭔가 개척해 나가겠다 하는 뭔가 확 출발하는 지점으로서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하얀 역경, 아무리 힘든 검은 역경이 나에게 닥치더라도 내가 이 역경을 인내하고 감수하면서 나의 이 개그우먼으로서의 길을 가겠다라는 그런 개념이 굉장히 강한 느낌이죠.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데뷔했던 그 개그우먼으로서의 삶은 본인에게 천직이라고 생각될 만큼 좋은 카드예요. 자, 그러면 이천십이 년도로 가볼게요. 케이비에스 개그우먼이었는데 십이 년에는 코미디 빅리그 이쪽으로 좀 넘어오게 됩니다. 그때 얻은 카드가 바로 십삼 번 부활 카드예요. 죽음 카드 아니라고 했겠죠. 제가 이제, 어, 역방향으로 흘렀다면 생명력이 없어. 변화도 없어. 주구장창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우먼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었을 텐데 그게 아니고 십삼 번으로 넘어온다면 본인이 갖고 있는 케이비에스의 타이틀에서 다른 분야, 다른 쪽으로의 전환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다른 티비 방송국에서 본인의 코미디언, 개그맨으로서의 역할을 또 성실히 감당하는 사주가 된 겁니다. 그래서 잘 택했다. 뭔가 변화를 모색하고 다른 쪽에 무언가 탈피를 해야 되는 카드가 바로 부활 카드가 떴을 때 반드시 이루어야 되는 목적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사주를 봤을 때 본인도 만약에 부활 카드 십삼 번이 뜬다면 반드시 뭔가를 바꿔야 돼요. 기존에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을 바꿔야 새 사람으로서 거듭나는 거야. 그렇지 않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머무른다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역방향 에너지 그대로 데스. 죽음밖에 없는 거예요. 죽은 삶이야. 생명력이 없는, 살아도 살아있지 않은 삶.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이해에 얻은 십사 번 카드는 반드시 무언가를 변신이 필요했던 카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로 가볼게요. 이천십구 년도는 드디어 이제 엠비씨에서 연예 대상을 차지했던 그 한 해예요. 이때 카드가 십일 번 카드였습니다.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자 개그우먼으로서 이영자 이후에 다른 여자의 개그맨으로서의 계보를 잇는 느낌으로서 이제 박나래가 확 올라왔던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연예 대상을 받았을 때 정의카드가 시사하는 바는 그 사람이 그 이전에 얼마나 땀과 노력을 했는지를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 잘했구나. 네가 상 받을 정말 자격이 있구나 하면서 그 땀에 노력에 박수를 보내는 카드이면서 동시에 연애 대상에 걸맞는 행동을 해라가 무게로 다가오는 겁니다. 즉 왕관을 쓰는 자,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정의카드가 역방향으로 뜨면 안 좋은 거예요. 불법, 위법, 부정행위, 뒷거래, 그리고 무언가 피하려고 슬슬 도망다니는 형국, 그렇게 무언가 끈적끈적 암흑으로 들어가는, 어두운 지점으로 들어가는 순간 연애 대상에 받았던 그 한 해의 에너지를 모두 다 잃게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구설수나 이런 거를 반드시 조심해야 되는 게 연애 대상을 받았던, 그쵸? 개그맨의 최정점에서 얻었던 카드가 갖는 십일 번은 의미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올해로 가볼게요. 올해 조금 구설수가 있었습니다. 올해 카드가 몇 번이냐면 십삼 번이 다시 왔어요. 그래서 박나래님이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코미디 빅리그를 내가 선택했던 그 순간의 본인의 의지, 무언가 다시 탈바꿈하고 무언가 이미지 쇄신을 하고 무언가 박나래에서 다른 느낌의 다른 쪽으로 전환하는, 껍질을 깨는 그런 식으로 나아갈 비상을 꿈꿔야 될, 그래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한 해가 바로 또 올해인 거예요. 그 에너지를 어디서 얻으면 되냐면 이천십이 년도에 얻었던 그 느낌, 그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긴다면 올 한 해를 변신을 통한 멋진 새로운 박나래로 다시 발돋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죽음뿐이에요. 즉 무언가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에너지를 잃어버리고 본인 스스로가 살아도 살아가지 않는 듯한 느낌, 숨만 쉬고 있는 느낌, 그게 안 되거든. 황제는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황제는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이야. 일을 개척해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본인의 인생에 있어 올 한 해가 새로운 도약점이 되는 시점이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